안녕하십니까, 권형필 변호사입니다. 압류 추심 압류 전부 명령이 있었을 때 이 채권자, 채무자, 제3채무자 있죠. 이 채권자가 채무자의 제3채무자에 대한 채권에 대해서 압류 추심 명령을 하는데, 중요한 것은 압류 추심 전부 명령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 채무자와 제3채무자 간의 채권 관계에 대해서는 이 양 당사자 사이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 계약관계가 해지 등으로 종료돼 버리면 압류 추심 전부 명령의 효력이 유지될 수가 없다라는 판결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압류로서 그 압류 채권의 발생 원인인 도급계약 관계에 대한 채무자와 제3채무자 처분까지도 구속하는 효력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채무자나 제3채무자는 기본적 계약관계인 도급계약 자체를 해지할 수도 있고, 결국 해제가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압류명령 또한 실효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약이 해지된 후 제3자 사이에 새로 체결된 공사계약에 발생한 공사대금 채권에는 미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거 진짜 중요한데 여하튼 제 블로그를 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채권자와 채무자, 제3채무자 간의 관계에서 채권자가 이 채무자의 채권을 가지고 제3채무자에 대한 채권에 대해서 압류추심 전부명령을 한다 하더라도 이 제3채무자와 채무자 사이 이 계약관계가 어떠한 이유로 해지가 돼버리면 더 이상 이 채권자가 했던 이 압류추심 전부명령의 효력은 유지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권형필 변호사였습니다.